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로보럼블 모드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몰려오는 로보들로부터 금고를 지켜내서 보상을 받는 모드인데요. 로보럼블을 혼자서 플레이했을 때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는지 모든 brawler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쉘리의 첫 스타파워인 쉘쇼크를 선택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 도와줄 두 명은 이 금고에서 가만히 서 있기만 할 거예요. 저는 혼자서 이거를 막는 겁니다. 이렇게 로보 럼블을 몇 분까지 버틸 수 있는 건지 테스트하는 겁니다. 초반에는 좀 버틸만 할 것 같은데 나중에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야, 이거 원거리가 많으니까 막기가 너무 어렵다. 우선 너 궁극으로 좀 제거하고 잠깐 체력 좀 채울게요. 아, 나도 죽었다.
망했네요.
야, 이거 뭐야. 자, 이거 원거리가 너무 압박이라서 어떻게 막을 수가 없네. 궁극! 궁극! 자, 궁극으로 최대한 늦추면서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 가나연, 이 분 가나연. 쉘리는 일 분 사십팔 초입니다. 혼자서 로보럼블을 했을 때 가장 오래 버티는 brawler를 찾는 뽁구의 새로운 콘텐츠. 밴드에이드 같은 경우는 안 죽는 거잖아요. 이거 궁극이 나올 때마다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궁극 나올 때마다 막아주는 걸로.
Let's do this!
자, 오케이. 아까보다 지금 잘 막았죠? 아까는 이게 쌓여가지고 제가 못 막았는데, 자, 요 로보트를 막는 캐릭이 있을까가 이제 문제인데, 로보트를 막는 캐릭이 드물 것 같거든요, 진짜. 자, 이거 최대한 같은 편 활용해서, 자, 밴드에이드 발동을 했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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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이 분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같은 편이 계속해서 몸빵을 해주고 있고, 아, 야, 죽어버렸다.
망했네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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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우선 근거리부터 얘네부터 죽일까요? 야야야, 이거 못 죽인다, 못 죽인다. 일 분, 이 분, 이 분, 이 분 팔 초. 자자, 우리 편 같은 편 친구들이 막아주면서 이 분 십 초를 버텼습니다. 최대 기록이 이 분 십 초인데 과연 니타는 몇 분까지 버틸 수 있을지. 이거 잘하면은 거대 로봇도 막는 거 아니야, 이거 곰돌이랑 같이? 자, 곰돌아, 곰돌아, 곰돌아. 어, 혼자 가면 안 돼, 곰돌아. 형이, 아, 형이 널 지켜줄라 그랬는데. 자, 우리 편 몸빵 좀 시켜놓고 곰돌이와 같이 때립니다. 자, 곰돌이와 같이. 곰돌이가 저 이제 제가 맞으면 곰돌이가 때리면서 체력이 차니까 이렇게 곰돌이랑 같이 번갈아 가면서, 어, 야, 곰돌이랑 같이 이렇게 막으니까, 야야야야야, 곰돌이가 내 체력을 회복해줘가지고 이거 막을만한데? 어, 자, 자, 막을만합니다. 야, 이거 로보 보스만 잡으면은 저기 있는 애들도 잡을 수 있어요.
자, 곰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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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돌이 죽으면 안 돼. 곰돌이 죽으면 안 돼. 야, 삼십사 퍼센트. 자, 자, 이거 막을 수 있습니다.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지금 저희 같은 편 친구들이 잘 막아주기. 어, 뭐야? 뭐야? 왜 보스를 잡았는데 아까 쉘리보다 더 오래 못 가는 거야? 하이퍼베어가 곰과 나보다 좀 구릴 것 같습니다. 곰돌이 때문에 이번에도 일 차 보스 잡을 수 있으려나? 자, 보스야 이리 와라. 우선 요거를 끌어올게요. 그래서 저희 팀원들이 몸빵 하는 역할은 하기로 했으니까 몸빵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팀원을. 요 곰돌이를 소환해서 연락에 때린다는 거. 자, 곰돌이와 함께 넣었다 뺐다, 곰돌이와 함께 넣었다 뺐다 하다가 어 죽어버렸다.
아유, 망했네요.
야, 이거 뭐야? 야, 근데 곰돌이 장난 아니야. 지금 봤어? 야, 곰돌이가 장난 아니야. 곰돌이가 엄청 잘 막네. 야, 근데 이거 뭐야? 이번에는 보스를 못 잡았는데 이 분 십 초 넘겠, 넘기겠는데 이거? 자, 어, 이 분 십 초 넘길 것 같아요. 아, 이 분 구 초. 어, 이상하네. 아까는 보스를 잡았는데 이 분 십 초를 못 넘기고. 콜트 같은 경우에는 어, 디피에스는 상당히 높아요. 궁극은 쫄병들이 모였을 때 광역 용도로 제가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편 친구들이 몸빵을 이렇게 하는 사이에 저는 계속해서 딜을 넣고요. 제가 죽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원거리 이렇게 같이 때려서, 어, 야야야, 나 죽으면 안 된다. 나 죽으면 절대 안 된다. 이거 내가 죽으면 그냥 망하는 거야, 그냥. 야, 근데 이거, 야야야, 이거 원거리부터 째, 때려가지고 우선 최대한 딜, 딜 없애주고요. 자, 여기, 여기 궁극, 궁극. 궁극으로 이거 두 마리 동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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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야, 이 분 육 초! 아! 자, 이번에는 불입니다. 불. 디피에스 높기로 유명한 캐릭터죠. 자, 궁극 찾는데 여기에서 궁극으로 세 마리 다 동시에 때리고, 야, 이거 불은, 어, 이거 원거리를 못 잡겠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원거리를 못 잡겠어. 야야야, 이거, 어, 이거 우리 팀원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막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야, 이거 불 개구리다. 야, 팀원들아, 여기 와봐, 와봐, 와봐. 어, 몸빵, 몸빵.
아유, 망했네요.
아, 야, 야. 어, 불은 답이 없는데? 원거리 쌓이니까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어, 불이 지금 최고로 빨리 끝날 것 같거든요. 자, 불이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자, 궁극으로 한번 다시 쳐서 밀고, 원거리 one shot one kill하고, 자, 저희 팀원들이 이렇게 몸빵 해주는 사이에 불로, 자, 불로 이렇게, 아, 로켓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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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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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분 사십팔 초, 일 분 사십팔 초. 로보럼블 일 티어 하면 팸 제시거든요. 이거 기지로 끌어들여서 싸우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타워가 칠 수 있으니까. 자, 저도 이렇게 좀 몸빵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시는 이 분 넘겠다, 이거. 이거 타워만 잘 지키면은, 어, 타워만 잘 지키면은, 자, 이거 버티죠? 버티죠, 이거. 지금 저희 팀원들이 이렇게 막아주는 사이에 타워가 폭딜을 하기 때문에, 어, 버티고 있어요. 어, 상당히 오래 버텼어요. 자, 그리고 여기 다시 타워 깔아주고. 야, 근데 이제 이게 문제다.
망했네요.
원거리가. 어, 왜 이렇게 공격을 못해? 아, 이 분 이십삼 초 제시 최고 기록 달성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브록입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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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분도 못 버티겠는데요. 이거 최, 최고로 빨리 끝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자, 일 분 사십오 초로 우선 브록이 최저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이너인데요. 사실 다이너는 큰 기대 안 합니다. 저희 몸빵 친구들이 열심히 몸빵 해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딜 계속해서 넣고. 자, 이제 쫄병들 올 거거든요. 그때 같이 궁극 씁니다. 쫄병 모아, 쫄병 모아, 쫄병 모아. 어, 쫄병 모아. 궁극 써서 같이 딜 넣어버리기. 어, 야야. 근데 원거리를 좀 빨리 잡아줘야 돼요. 원거리. 야야야야. 일 분 오십팔 초? 다이너는 일 분 오십팔 초입니다. 자, 이번에는 간지쩌는 메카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원거리부터 잡아줘야 돼요. 아, 야, 이거 원거리를 잡을 수가 없다. 체력이 적으니까. 보스를 잡을 수가 없네? 야, 그럼 아까 보스 잡았던 니타가 사실 제일 멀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니타를 한 번 더 해야 되나? 자, 보는 일 분 오십육 초 버텼습니다. 이번에는 틱인데요. 솔직히 틱은 큰 기대 안 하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하잖아, 틱아. 너 너무 구리잖아. 어, 틱 일 분 칠 초. 자, 이번에는 엘프리모인데요. 어, 엘프리모 체력 많죠. 그리고 일반 공격 광역이죠. 그리고 에모 빨리 찹니다. 열심히 프리모 펀치! 궁극 쓰고 프리모 펀치! 야, 이거, 이거 보스도 잡고 이거 오래 버티겠는데 내가 죽지만 않으면 돼. 이거 보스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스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거 피하고. 야, 이 분 사 초, 이 분 사 초. 이거 버틴다, 버틴다, 버틴다. 그리고 원거리, 원거리를 죽이면 됩니다. 엘프리모, 프리모, 프리모 펀치. 자, 프리모 펀치 사, 이 분 십오 초. 지금 최고 기록이, 어, 제시네? 제시 이 분 이십삼 초. 자, 사실 발리는 큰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의외로 오래 버팁니다. 제가 이렇게. 어, 이 분 이 초. 아, 일 등 제시를 넘어서지는 못했지만 이 분 오 초로 꽤 선방했습니다, 발리. 자, 이번에는 세레나데. 와! 노래하는 세레나데 포코입니다. 자, 이거 최대한 버텨봅니다. 최대한. 자, 지금 우리 인공지능 몸빵, 몸빵 친구들이 잘하고는 있는데, 야, 힐 쓰고 나도 버티고, 야야야야야야, 버텨라 버텨라. 일 분 삼십 초. 이번에는 로사인데요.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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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자, 이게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인데, 야, 이거 궁극을 어디다 쓸 거야? 궁극을 어디다 써? 궁극을 쓸 수가 없어. 어디 보스 못 잡아 얘로. 그러면은 쫄부터 잡아야 됩니다. 쫄부터 쫄부터 잡아서 최대한 시간 끌어줘야 돼요. 저는.
자, 그리고 원거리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원거리 잡으러 가면 저 죽을 것 같아요. 그냥 원거리 포기할게요. 자, 이 분까지는 버틴다고 했는데 로사 이 분 이 초 버텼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로보트 리코입니다. 리코, 하, 근데 콜트에 비해서 더 오래 못 버틸 거라고 생각돼요. 자, 궁극으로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야야야, 이거 궁극으로 잘 잡은 것 같은데. 자, 궁극으로 지금 꽤 많이 잡았는데, 야, 근데 이거 오래 못 버티네요. 튀기기, 튀기기로 딜 넣습니다. 튀기기로 넣어야지 딜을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아, 일 분 사십삼 초? 일 분 사십사 초. 자, 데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인공지능 몸빵들이 열심히 몸빵을 하고 있는데 이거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굴러가서 시간이라도 끌기. 그리고 일 분 삼십삼 초. 틱보다는 오래 버텼네요. 페니는 금화 터지면은 뒤에 두 번 맞을 때 있어요. 그거 활용하면은 또 의외로 오래 버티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자, 이걸로 딱 소환을 해서 연속 공격! 빠바바바바바방! 우와, 천육백팔십 데미지가 이게 다섯 개인가 여섯 개 박혀갖고, 어, 야야, 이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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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캐논, 내 캐논 때리지마, 내 캐논 때리지마. 어, 내 캐논 때리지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야야. 야, 이거 버틸 수 있냐? 자, 캐논, 캐논으로. 야, 이거 잘하면은 보스 잡을 수 있나요? 보스, 보스, 보스 잡을 수 있나요? 보스 잡을 수 있나요? 보스 잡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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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잡나요? 아, 못 잡고 일 분 오십칠 초. 아쉽네요. 그래도 펜이 의외로 선방했어요. 칼의 장점이라면은 요 에모가 한 칸이라는 거, 그리고 벽 튀기기로 빠른 공격이 가능하다는 점. 보스 나왔거든요. 야, 이거 우리 친구가 몸빵할 때 내가 벽치기로, 자, 벽치기로, 자, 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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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치기로 광딜, 폭딜. 아, 폭딜 못 넣는다. 폭딜을 하다가 그 사이에 죽네. 아, 이 분 삼십 초에 벽을 넘는 brawler는 과연 없을 것인가? 의외로 칼 빨리 끝났습니다. 일 분 사십팔 초. 여러분들 꼴등 누구 예상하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이퍼라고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궁극 한번 써주고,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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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공지능 로보트가 방어를 이상하게 했네. 자, 최대한 떨어지면서 때리면은 제 금고는 연락에 맞아 죽어가고, 자, 키스가 열심히 몸빵을 하고 있는데, 아, 일 분 삼십오 초, 일 분 삼십사 초. 자, 드디어 기대주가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게 원거리가 좀 적게 나와야 돼요. 어, 원거리가 너무 많이 쌓이면은 팸 같은 경우도 이게 접근이 어려워가지고, 이거 일 분 팔 초까지 의외로 지금 로보들을, 쫄 로보들을 빨리 잡거든요. 이게 근접 로보가 한방 컷이 나니까 ammo 낭비가 없어가지고 의외로 빨리 잡네 이게. 어? 자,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에이아이 로봇들이 조금 머리가 있다면은 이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은 안 죽고서 엄청 오래 버티는데, 자, 자, 뽁구는 지금 넣었다 뺐다 하고 있었거든요. 자, 우리 에이아이들, 에, 체력, 체력, 체력. 우선 쫄부터 제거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야, 이게 여유가 돼야지 보스를 잡는데, 이거 보스 잡을 여유가 안 되네, 약간. 이거 쫄이 이제 세 방 컷 난다. 두 방 컷이 안 나고. 어, 우리 에이아이들이 똑똑해졌어.
보스를 몸빵을 해주고 내가 그 사이에 쪼를 제거하니까 이거 오래 버틴다. 오래 버텨. 자자자자, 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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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틸 것인가. 자자자, 아, 야야야, 이 분 삼십사. 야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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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이 분 이십육, 이 분 이십육 초. 아까 제시가 몇 초였죠? 이 분 이십삼 초였습니다. 일 티어 등장. 팸이 이 분 이십육 초로 일 티어 등장했습니다. 일 부의 마지막은 바로 프랭크입니다. 이 분 이십 초에 마의 벽을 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이 분 이십 초 넘은 게 제시랑 팸밖에 없었기 때문에 프랭크 형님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받아라! 자, 지금 키스가 점점 발전하고 있어. 몸빵을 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무빙을 하면서 지금 보이시나요? 찔끔찔끔 빠지면서 몸빵을 해가지고 우리 에이아이 몸빵 친구들 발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무빙을 쳐가지고 딜로스를 시키네, 이 친구들이. 자, 궁극 날려주고요.
먼치 나가신다.
자, 이거 수비는 잘했어요. 지금 궁극은 오지게 잘 날렸는데 이거 체력 한 타임 채워야 되나? 이거 어떡하지? 보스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체력 관리만 좀 잘했으면은 이거 어, 개오지는 각 나왔는데 조금 아쉽네.
먼치 나가신다.
자, 우리 몸빵 친구가 막는 사이에 저는 또다시 잡고. 야야야, 이거 보스도 잡는다 이거. 아, 죽었어. 어떡해 어떡해. 야, 이거 안 죽었으면 무지하게 오래 버텼을 것 같은데 어떡해 어떡해. 아, 야, 이거 너무 아쉽다 이거. 아, 야, 이 분 삼십 초 넘을 수 있었는데. 아, 마지막 뽁구가 실수를 하면서 이 분 십사 초. 그래도 이게 정확한 실험은 아니고 재미로 하는 거니까 이 분 십사 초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뽁구가 혼자 로보럼블 하기를 해봤는데요. 일 부는 여기에서 종료입니다. 이 부까지 해서 최강자가 누구인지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뽁티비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